후야님 거 봐야겠다. 장난에 잘 당할. 잠깐만, 나 왜 이미 후야님한테 이런. 왜 벌써 이래? 어? 왜 벌써 이렇지?
코딩 쿠키.
아, 이 종이는 봤는데.
장난에 많이 당할 느낌?
오, 막내 느낌 이거 어떻게 알았지?
스텔 멤버들 영상 보면서 분석하신 거 있음.
아, 오히 장난을 치는 타입보다는 장난치려다가 되려 당하는 그런 느낌.
누가 봐도
그게 정말 그때의 반응이 진짜 귀엽다.
아니, 어떻게 알았지? 아직, 아직 놀지도 못했잖아. 뭐야? 아, 이 그 영상을 보고 쓰신 거죠?
눈 바당했다.
이게 그래서 그런가? 그거 하나만 보고 이렇게 알았다고?
이천 살이다.
와.
이야, 분석 잘하셨네.
아, 근데 그것만 본다고 이렇게 자세히 알 수가 있어?
크크크크크크크크.
아, 지리는데?
에헤이 시작도 전에 조졌네.
평소엔 잼민이, 노래할 땐 부담 없는.
와, 역시 이천 살은 통찰력이 다르네, 달라.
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정말 진짜 편안하네요.
부키보다 두 배 더 살아서 잘 아나봐.
그냥 평소 말씀하실 때는 되게 진짜 잼민이
후야 부키 반응 가보자.
후야 씨? 후야 씨? 그게 무슨 소리세요? 음... 후야 씨? 아니,
크크크크크 잼민이래.
나 왜 벌써 잼민이에.
부키야. 크크크크크.
느낌이 정말 강한데.
천살 차이면 잼민이 같을 수 있지.
아니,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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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첫 만남이 성사되지 않았는데 왜 첫 만남이 성사되기 전부터 이렇게.
둘 다 머리색 보라색이라 같이 있으면 언니랑 동생 케미일 것 같음. 지금 후야님이 약간 오구오구 그랬어요. 잘해주실 것 같음 크크.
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